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칼데산용 전설보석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칼데산이 뭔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데산의 절망이 뭐냐면은 이 전설보석과 이 왕실 등급 보석 세 개를 가지고 이제 카나이함으로 아이템을 강화할 수가 있는데 이걸 칼데산 작업이라고 부릅니다. 일단 칼데산 작업을 하시려면 이제 고대 아이템 이상의 전설 아이템이 필요한데요. 일반 전설 아이템은 이제 칼데산 작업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물은 이 전설 보석과 왕실 등급 보석 세 개, 그리고 고대 아이템 이상의 아이템이 이제 필요한데요. 카나이함을 들어가셔서 이제 제조법 이제 십 페이지에 가시면 칼데산의 이제 절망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전설 보석 같은 경우는 어, 무기에 삼십 등급 이상의 보석이 필요를 하고요. 그리고 반지나 목걸이 같은 경우는 사십 등급 이상의 전설 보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구 같은 경우는 오십 등급 이상의 이 전설 보석이 필요한데요. 그 전설 보석은 일 등급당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루비 같은 경우는 힘이 오씩 올라가게 됩니다. 에메랄드 같은 경우는 민첩이 올라가게 되고요. 토파즈는 지능, 마지막으로 이제 자수정은 활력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백 등급 전설 보석을 칼데산 작업을 하게 되면 일 등급당 힘이 오씩 올라가기 때문에 힘이 오백이 되는 겁니다. 칼데산을 작업한 아이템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템을 보시면은 방어도 밑에 추가 옵션으로 힘 오백이십오가 생겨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칼데산은 이제 이렇게 전설 보석과 왕실 등급 보석 세 개와 이제 고대 이상의 전설 아이템을 넣으시고 변환을 해주시면 칼데산이 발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디아블로 쓰리에서는 이제 남들보다 높은 고단을 가려면 이 칼데산 작업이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전설 보석 같은 경우는 중복으로 이제 드랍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설 보석을 이제 보관함에만 갖고 있어도 전설 보석이 드랍을 하지 않게 되는데요. 일단은 제가 지금 이렇게 같은 전설 보석을 이렇게 여러 개 소지하고 있는데 이게 다 칼데산용 전설 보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자신이 모으고 싶은 전설 보석을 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꿈의 유산이나 축제자의 은총, 그리고 난해한 변화는 이제 최대 등급이 결정되어 있는 전설 보석이기 때문에 이 보석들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난해한 보석 같은 경우는 최대 등급이 백 등급이기 때문에 백 등급 이상으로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엄청난 손해를 볼 수 있겠죠. 저는 이 유해라는 전설 보석들을 한번 모아보도록 할게요.
바닥에 이렇게 떨어뜨려 줍니다. 바닥에 떨어뜨려 주시고 대균열 난이도는 상관이 없습니다. 일 단계에서만 해도 전설 보석은 이제 드랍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한 오십 단계 정도에서 이제 반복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입장을 하셔가지고 빠르게 대균열을 클리어 해줍니다. 등급이 낮을수록 이거를 빨리 클리어할 수 있겠죠. 이 분 안짝으로 돌 수 있는 등급에서 그냥 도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템 세팅은 최대한 빠르게 돌 수 있는 세팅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균열 수호자를 잡게 되면은 유해의 전설 보석이 이렇게 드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얻은 유해를 다시 바닥에 떨어뜨려 주시고요. 다시 대균열을 돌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균열 수호자를 잡게 되면은 이렇게 전설 보석이 또 유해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은 다시 업그레이드할 전설 보석을 찾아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을에 오셔서 다시 유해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이제 다시 대균열을 돌아서 이렇게 전설 보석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계속 반복을 하셔서 이 전설 보석을 모아주시면 되는데, 바닥에 막 스무 개 떨어뜨려 놨는데 이게 튕겨버리면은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칼데산용 전설 보석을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맥튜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